삼 번에 보면 이거 부정적분의 계산 파트야. 부정적분의 계산. 자, 삼 번에 자, 정적분 말고 부정적분은 그냥 막 구간이 달라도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얘는 그냥 모양이 integral만 있잖아. 다 합칠 수 있어. 그래서 x세제곱 플러스 팔이라고 이제 위에를 이미 통분됐으니까 합쳐주면 얘가 뭐로 인수분해돼? x 플러스 이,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가 되지? 그럼 이렇게 약분이 될 거야. 그러니까 나는 이것만 적분을 하면 되는 거지. 그래서 삼분의 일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c인데, 자, 여기에서 f에다가 지금 삼분 일 넣었더니 삼분의 일이 나왔어. 일 넣으면 삼분의 일 빼기 일 플러스 사 더하기 c거든. 그럼 c가 마이너스 삼이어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이제 에프 삼을 구하십시오라고 되어 있거든. 그래서 여기다 삼을 대입하면 되는 거야. 삼 대입하면 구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삼. 그래서 뭐 나와? 구 나오지? 답은 구가 된다. 그 다음에 이거 적분하면은 x, 얘는 이분의 일 x제곱인데 앞에 이가 있으니까 x제곱, 얘도 삼분의 일 x제곱인데 앞에 삼이 있으니까 삼 엑스 세제곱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. 그래서 xn제곱이 될 건데 여기서 이제 나오는 c들을 다 합치면 어차피 숫자일 거잖아. 그래서 얘를 하나로 통칭해서 c라고 놓을게. 자, 영을 넣었더니 오니까 여기가 오야. 일을 넣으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해서 이제 일이 많이 더해지고 오가 더해지는데 여기가 몇 개여야 되냐면 스물다섯 개여야지 삼십이 딱 만족되겠지. 그러니까 n이 바로 스물다섯 개가 된다. 답은 오 번이 되겠지? 칠 번. 부정적분 중 하나라고 했기 때문에 얘 양쪽에 미분을 해주면 소문자 에프엑스로 바뀔 거고 얘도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미분을 안 해. 그리고 앞에 거 미분 안 하고 뒤에 걸 미분해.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제곱 이렇게 나와. 둘이 사라질 거야. 그래서 엑스에프 프라임 엑스는 하고 나타내면 이걸 다 넘겨버리면 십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이렇게 돼. 그럼 x로 나눠주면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지. 자, 이 상태에서 한 번 적분을 하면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. 에프엑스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붙겠지. 근데 일을 넣었는데 영이라네. 자, 일 넣어서 영이려면 여기가 일이어야 돼. 근데 마이너스 일은? 그럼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지. 그래서 어, 음, 아, 일 넣었는데 영이면 마이너스 일이구나. 어, 마이너스 일이지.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팔이 된다. 이 번.
팔 번에 자, 미분 가능한 함수의 도함수가 이거도, 이거고 라고 했으니까 적분을 하면 되는 거야. X 세제곱 플러스 씨 원 이렇게 번호를 붙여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씨 투. 자, 영 넣었는데 마이너스 이라 그랬거든? 그러면 여기다 놔야겠지. 아, 씨 원이 뭐네? 마이너스 이네. 그리고 연속이어야 되니까 여기다 일 넣은 거랑 여기다 일 넣은 게 똑같아야 돼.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씨 투. 자, 씨 투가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삼이 나올 거야. 자, 그럼 다 나왔거든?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주고 에프 삼은 여기 밑에 있는 함수 모양이니까 여기다 넣으면 구 더하기 삼 빼기 삼 해서 구가 나오게 된다. 오 번이지? 그 다음에 십일 번에 어, 우리 이거 많이 했지. 이거 앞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로피탈 쓰면은 limit h는 영으로 갈 때 일분의 f prime 이 더하기 h인데 h가 영이니까 f prime 이가 되지. 우리는 f prime 이로 구하면 돼. 자, 양쪽에 미분하면 integral만 사라질 거야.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 플러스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칠이 되겠지? 사 번. 답은 사 번이 된다. 자, 얘도 마찬가지. 로피탈 쓸 거야. x는 이로 다가갈 때 미분하면 이엑스분의 f prime x거든? 자, 여기다 이를 대입해. 사분의 f prime 이야. 아, f prime 이 구하자. 자, f prime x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이거든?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, 즉 얘가 삼이 나와. 답이 그래서 사분의 삼이 되겠지. 사 번. 십삼 번에 우리 이거 연습 많이 해야 된다고 했던 파트네. 십삼 번. 자, 다항함수 얘가 임의의 실수 이거에 대해서 이걸 성립할 때, 자, 공간이 많이 필요하지. 일단은 영을 넣어서 에프 영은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 이렇게 성립하잖아. 영 넣으면. 그럼 둘이 없어져서 에프 영이 영이 나와. 이거 먼저 구해놓고 f prime 영이 나왔으니까 f prime 영은 하고 똑같이 써주는 거야. h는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영 더하기 h 빼기 에프 영. 그러면 limit h는 영으로 갈 때 h분의 여기다 그대로 넣는 거지.
에프 영 더하기 에프에이치 더하기 영이니까 빼기 에프 영만 더 써주면 돼. 없어져서 그냥 이 모양이 일이라는 거, 여기 일이라는 거만 먼저 이제 킵해놓고, 요걸 킵해놓고 이 모양이 일이구나 라는 것만 킵해놔. 그리고 f prime x는 하고 구하는 거야. 똑같은 식으로 써. 영 대신에, 영 대신에 x만 쓰면 돼. 에프엑스 더하기 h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limit h는 영으로 갈 때 h분의 똑같이 여기다 x랑 h를 넣는 거야. 에프에이치 플러스 삼 엑스 제곱 h 이렇게. 그럼 얘네들이 또 사라질 거고 얘가 아까 얼마였어? 일이었거든. 그리고 얘는 약분돼서 삼 엑스 제곱이 나온다. 아, f prime x가 이거야. 그럼 에프엑스는 적분을 하면 되는 거지. x 플러스 x 세제곱 플러스 c가 돼. 아까 영 넣었을 때 영이라는 거 아까 구해놨지? 음, c가 영이네. 삼 넣으면 삼 더하기 이십칠, 즉 삼십이 답이 된다. 삼 번. 그 다음에 십오 번. 자, 여기 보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야. 즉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이런 모양이거든. 그러면 영에서 극소, 이에서 극대라고 생각하면 돼. 영에서 극소. 그러니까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, 에프 이가 삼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돼. 자, 그러면 그래프 개형 먼저 구해볼까? f prime x가 얼마야? 진폭 영하고 이 지나가면 쌤이 어떻게 쓰라 했어? 이렇게 쓰라 했지. 그러면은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인데 자, 얘를 적분하는 거야. 그럼 에프엑스가 나올 거야. 자, 여기에다가 두 개를 넣을 거야. 영 넣는데 마이너스 일, 아, c가 마이너스 일 나왔고, 자, 이 넣는데 삼, 이 넣어봐. 그러면은 삼분의 사 에이는 사. a는 마이너스 삼이네. 그럼 다 끝났어. 이렇게 바뀌어. 자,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넣으면 마이, 플러스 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. 답이 뭐가 된다? 삼이 된다.
음, 이 육 번 정도밖에 없었거든. 이제 육 번만 하면 될 것 같아. 자, 육 번에 보면 이 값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상수 k라고 했으니까 일단 적분을 해보는 거야. 그냥 정적분을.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. 여기다 이제 k랑 일을 넣어야 되지? 그럼 k 넣으면 마이너스 이 케이제곱 플러스 육 케이가 될 거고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이 되겠지? 자, 얘를 풀어주면 육 케이하고 마이너스 사가 나와. 자, 이거의 최대가 되도록 하는 상수 k의 값을 m, 그때 정적분 최대값을 n. 그러니까 이거의 최대값을 물어보는 거거든. 그래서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삼이 영이 되는 순간, 즉 사분의 삼, k가 사분의 삼일 때 최대값이 나와. 사분의 삼 대입할까? 십육분의 구 더하기, 자, 그러면은 마이너스 팔분의 구 플러스 십팔, 사분의 십팔 마이너스 사야. 자, 이거 팔로 통분시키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삼십육 마이너스 사, 팔에 삼십이 마이너스 오 나오네, 팔분의. 자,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해주면 팔분의, 어, 왜 팔이 나오지? 어, 육 엑스 케이제곱 플러스 육 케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C 마이너스 어, 미분하면, 아, 이거 육이구나. 미안해. 아, 이분의 삼인데. 미안해, 얘들아. 아, 어쩐지 너무 답이 단순하더라. 이분의 삼 넣을게. 이분의 삼. 그러면은 사분의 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구 더하기 어, 구 마이너스 사네. 그러면은 오니까 이분의 일 나와. 그때 최대값이 이분의 일 나와. 그래서 얘랑 얘랑 지금 m이랑 n이거든? 더하면 이가 나오게 되겠지? 답 이 번이야. 이게 그냥 단순 정적분을 하면 되는 거였어. 근데 그 다음에 최대 최소 구하면 되는 거였지. 일단 여기까지 너네가 질문 올려서 여기까지 만들게.